안녕하세요. 건강한수저입니다. 만성 두통 때문에 힘드신 분들 많으시죠? 오늘은 두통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 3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는 연어입니다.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뇌혈관 염증을 줄여 두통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주 2에서 3회 구이나 샐러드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. 특히 아몬드와 호두가 좋아요. 이 음식들은 마그네슘이 풍부해 혈관 긴장을 풀어주고 편두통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하루에 한 줌 약 20에서 30g 정도 간식으로 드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B2가 풍부한데요. 이 성분들이 혈관 확장을 돕고 신경을 안정시켜 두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샐러드나 스무디로 하루 한 컵 이상 섭취해보세요. 오늘 알려드린 연어, 견과류, 시금치 꾸준히 섭취하면 두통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